수고하십니다.
네.
오수 문제인가 여기는?
네.
지금은 어떤 문제가 있으시고요?
위에 이제 꿀렁거리는 증세가 있어요.
변기가요?
변기에서.
아하.
왜 이렇게 상태가 이상한데? 이게 정상인가? 오. 보면 기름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 있어요. 정화조는 언제 푸셨어요?
정화조 푼지 별로 안 됐는데?
음. 뭘 음식물을 변기에 너무 많이 버리시는데? 내가 올라가서 물을 몇 번 내려.
이렇게 돼 있네. 네.
승민아, 이거 봐봐. 요로 위에서 물이 나온다고.
그쵸. 어.
음, 담배꽁초도 나오고.
물로 나와?
네, 물 나와요.
위로 나와, 위로. <clears throat> 물은 나오고.
물은 나오나? 그러면 안쪽을 내시경으로 봅시다. 예.
저거 지금
꺾었어?
네, 다 꺾었어요.
안 보여?
네, 저기는 엘보 느낌도 있고.
헤드를 껴볼까?
그래가지고.
응. 왼쪽에 하나 있고 기름이 많긴 하네. 어, 기름이 꺾을 수 있어?
음,
오케이, 꺾었네.
근데 물이 거의 차있네.
일단 지금 상단에 기름이 있고.
백 퍼센트 차 있고요. 지금, 지금 상단에 기름이에요. 어. 잠깐만, 기름 때문에 못 들어가. 어, 기름이 두껍게 깔려 있어요. 야, 그 지속적으로 누가 변기에 계속 기름을 넣네.
나 어떻게 해요?
기름, 기름 맞아요. 예.
네, 다 기름이네요.
오케이. 팔십삼은 못 꺾겠죠? 꺾겠어?
할 수 있을 거예요.
팔십삼으로?
음, 이거 해보죠. 조심하세요. 꼬인, 꼬였니 혹시? <laughs> 다시 다 풀어서 할까?
괜찮아요.
가시죠 이제. 그냥 아우! 관이 좀 작네.
관이 좀 작아요.
예. 좋아요. 한번 열어볼까요, 여기 한번.
왜요? 뒤에 조심하세요, 그러면.
이런. 물이 안 나오는 것 같아. 거품 때문에 안 보이는 건지 역구배 때문에 차는 건지 모르겠어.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지금?
집게를 줘볼까 그러면?
쉽게?
어. 이 정도 물 틀었으면 물 쏟아줘야 되는데.
앞에가 막혀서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우선 얘를 다 빼요. <clears throat> 기름에 막혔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다시 켜보세요.
응, 다시 나오네요.
승민아, 빼줄래? 기름 슬러지.
아, 오케이, 오케이.
어허. 좀 튈 거야.
네.
한번 안, 여기 어디까지 들어가는지 확인해 볼까요?
네네.
쭉쭉 들어간다, 승민아.
음, 오케이, 오케이.
끌까?
물 다 됐어.
물 다 됐어요?
네.
그럼 물 좀 받고 갈까요? 네. 그러면 우리 커피나 한잔 하면서 기다리시죠.
그래요.
그러면 이게 얼마 전에 고압을 했었던 거죠?
딱 이 년 반 좀 넘었네요.
이 년 반? 아유.
구십팔.
근데 기름이 어떻게 이렇게 또 많이 들어가죠?
아, 나 못 살겠어요.
아유, 보니까 배관에 거의 빈 공간 없이 가득 차 있던데요.
지난번에 다 뺀 거야.
네.
음.
이 년 반 만에 이렇게 찬 거야, 이게.
기름이 이 년 반만 이렇게 쌓였어요. 근데 음식물도 상당히 많은 걸로 봐서는
어. 그냥 습관적으로 계속 계속 버리는 거야.
그런 변기에 음식물을 버린다는 아, 심각하네요.
음.
저는 뭐 감자탕 뼈도 나왔어요. 아, 저 그때 진짜 살 한 오 킬로그램 빠졌나 봐요.
아이고,
근본을 모르니까.
근본적인 원인은 어, 되게
네, 그걸
스트레스죠.
걱정하지 않아요.
원인을 모르면.
말씀드렸어요. 네. 뭔가 이게
아, 여기가 사장님이세요.
예.
아, 아,
바지 사장.
여기 원래 사장님, 저는 사장님.
그때 안 오셔서, 어,
예.
맞아요, 없었죠.
네.
직접 실세분이 오늘 나타나셔요.
아, 그러시구나.
바지, 바지 사장입니다.
<laughs> 바지 사장이요?
<laughs> 실세는 여기고요.
사장님도 항상 진중해서 좋아요.
그래서 실세인 거예요.
다 아는데 자꾸 그래.
저희는 좀 이렇게 가벼운데요. 그래서 실세인 거예요.
어디 어디가 가벼워요?
근데 저는 너무 신뢰가 가더라고요.
저희는 아니
사장님도 진중해요.
신중해요.
저는
수고합시다.
감사합니다.
우리 거의 꽉 찼는데요. 네.
그럼 우리는 시작하자. 그 켜주세요, 엔진.
네. 갑니다.
네. 어마어마하네. 이제 네 시간 보셔도 되겠는데요?
네.
한번 네 시간 보셔도 되겠습니다.
네.
수고 진짜 많으십니다. 사장님 지금 되게 진짜 대단하지 않아요?
세상에, 이거 저번보다 더 심한 것 같은데요? 저번에
금강을 캔 기분입니다. 이게 금이면 좋겠는데.
응, 앞에 하나 있네.
앞에 하나 있고.
네.
빼버릴까, 아싸리?
빼면 좋을 것 같은데, 아예.
응, 빼버릴게.
네.
앞에 차죠.
예, 바로 앞이거든요.
네.
가시죠.
출발합니다.
네. 아이 끄셔도 됩니다.
한 네 시간 보시죠.
응.
물 한번 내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음, 옆에 기름도 있어요.
싹 빼는데도 아, 기름이 있네. 아예 그냥 쑥 집어넣어서 처음부터 끌고 나오네.
그래도 되고요.
음.
물 계속 내려볼까요?
네네. 여기로도 물이 안 나오네.
여기서 좀 내려요?
차는데 시간이 걸릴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인위적으로 물을 다 빼냈기 때문에.
아, 오케이.
맞아.
음.
나오는데 시간이 걸려. 그러면 물 내린 동안 저 스탠다드로 좀 교체해 줄래? 교체하고 하시죠.
예, 예, 교체하고.
스탠다드로. 네, 십 년쯤 지나면. 아, 얘도.
얘도 보면가 그걸 갖다 대면 충전이 되더라고요. 가시죠. 네. 절반 정도 갔는데 끝까지 가서 할까? 지금부터 빼볼까 그냥.
지금부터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오케이.
삼 미터는 넘어간 거죠?
어.
음, 오케이. 렌즈에 뭐 묻은 거 없죠?
깨끗.
아,
갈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 정도면 됐겠지?
네, 한번 볼게요.
사장님 같이 와서 보세요. 오케이. 아, 여기 덩어리 하나 있네.
아직 있어. 바닥에.
이거 사, 살짝 뺄게요.
못 지나가죠. 응.
금방 합니다 이거.
예. <laughs>
아씨, 그렇게 뺐는데 또 있어. 어이구. 금방 합니다, 금방. 예. 나왔어, 나왔어. 봐봐.
아, 오케이.
해도 해도 계속 나오네.
물이 차 있죠. 빼는 거죠. 들어해서.
아니, 아직 있어. 얘 빼주셔야 될 것 같아.
한 놈만 더 빼야 돼?
네.
알았어요.
덩어리가 앞에 또 있어.
알았습니다. 열심히 해볼게요.
볼 때마다 나오네.
몇 미터냐 걔는?
똑같이 있어요. 이.
갈게요.
네. 우와, 수빈아.
와우.
아니요.
와.
십 분만 더 할게, 십 분만.
오케이, 하셔도 됩니다.
다 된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휴지. 누가 휴지를 썼어.
있네.
어. 오케이, 아, 좋아. 아주 깨끗해.
더 가요?
좋아.
오케이.
좋아. 더 가.
배관 정말 깨끗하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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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Good, good. 이제 엘보.
여기까지.
오케이.
진짜 깨끗하죠?
Good, 좋아요. 아주 잘 됐어, 아주 잘 됐어. 완벽해.
깨끗하게 했습니다.
빼면서 볼게요, 다시.
네.
요 물 차 있는 구간부터는 네. 기름도 같이 차 있을 거예요. 수면이 잠겨 있다는 얘기는 그 이상 물이 차 있다는 뜻이거든요.
네, 휴지 말고는 없어요.
응.
완벽합니다. 이걸 좀 세입자분들이 봤으면 좋겠다.
그렇, 그렇네요. 그럼 마무리 다 정리 좀 하겠습니다.
아, 저거.
올리자.
하나, 둘.
둘, 셋.
이 사모님 여기. 좋네요.
네, 이제 닫고.
자,
고맙습니다.
네. 다시 애쓰셨어요.
아유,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조심해서 들어가시고. 우리 승빈이도 수고 많았어. 고마워.